산만하다. 애가 굉장히 산만해. 표현이 산만해요. 표현이 산만한 이유는 인식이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인데, 그런 아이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우리는 글을 하나 읽으면은 쭉 읽고 난 다음에 이해를 해야 되고 해석을 해야 되고 이걸 갖다 우리는 그렇게 해서 집어넣어야 되거든. 근데 얘들은 띡 보면 알아버려 그냥요. 근데 이게 다 들어가 있어요. 이게 보통 놈이 아니야. 이게 인간 스캐너야 완전히. 우리는 이해가 안 돼요 그게. 근데 그 아이들은 이미 그게 들어오는 순간 인식이다. 그러니까 우리는 하루치를 걸려서 인식을 해야 될 거를 걔들은 불과 1, 20분 만에 인식을 다 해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 이게 인식이 돼 들어온 걸 처리를 해야 되는데 처리하는 과정에서 뭐가 필요해요? 이 처리하는 과정에서 표현이 필요해 주거든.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얘가 이걸 하루치를 갖다가 했다. 그러면 얼마나치 도대체 표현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거를 다양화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